皆さんこんにちは. 오늘은 사월 이일에 일본 아사히신문에 실려지는 기사를 소개하려고 하겠습니다. 일본은 지금 감염증 때문에 너무 심각하죠. 그런 시기에 한국에 대한 기사가 나왔어요. 그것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사월 이일 시점에 구천구백칠십육 명이 된 한국에서는 이탈리아와 같은 의료 붕괴는 현재 일어나지 않았다. 배경에는 검사와 추적, 치료에 충실함이 있을 것 같다. 다만 소규모 집단 감염은 계속되고 있어 한국 정부도 경계를 계속하고 있다. 한국의 검사 수는 이 일 시점에서 사십삼만 건을 넘었다. 남동부 대구 신흥 종교단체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은 단체가 정부에 제출한 신자들의 명단만 삼십일만여 명에 이른다. 이것이 검사수의 증가로 이어진 면도 있지만 감염자를 특정한 목적으로 적극적으로 검사를 해왔다. 일본에서는 한국의 검사에 대해 의심, 양성 등 정확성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있지만 한국 의료계에서는 일단 검사를 하지 않으면 다음 단계 격리나 치료로 진행하지 못하므로 너무 늦어진다고 강조한다. 한국에서 현재 하루 약 이만 건의 검사 능력이 있다. 지금 정부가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은 국외 입국자다. 정부는 삼월 이십육일 인천공항에 열여섯 개 워크스루 검사 부스를 마련했다. 검사의 시간은 일 인당 약 오 분으로 끝나 하루에 약 이천 명의 검사를 할 수 있다. 감염자와 접촉한 사람은 특정하는 이동 루트, 추적의 인프라도 갖추어지고 있다. 한국은 거의 현금으로 쓰지 않는 캐시리스 사회, 지하철이나 버스로 교통카드를 이용함으로 어떤 교통수단을 사용했는지 파악할 수 있다. 쇼핑도 택시 승차도 거의 신용카드로 이용한다. 이날부터 이 같은 기록과 휴대전화, 지피에스 위치정보 등을 통합한 새로운 시스템 운영을 시작해 보건당국은 십 분 내에 감염자의 이동 경로를 파악할 수 있게 됐다.
보건당국은 감염자의 이동 데이터를 익명으로 공개, 개인이나 기업이 지도상에 확인할 수 있는 앱을 개발해 많은 사람이 활용한다. 사람들은 방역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사생활 침해라는 목소리가 크지 않지만 감염자를 특정해 실명을 인터넷에 공개하는 사람들이 있어 비판도 있다. 치료 면에서는 대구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을 때 의료기관 병상에 경증 감염자가 먼저 들어와 중증자가 집에서 숨지는 일도 벌어졌다. 단지 중증자와 그 이외를 구별하는 구조가 가능해지고 문제는 해소되어 갔다. 사람들의 방역 참여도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본과 같은 마스크 문화가 없었던 한국이지만 이번에는 지하철 안에서 거의 전원이 마스크를 쓴다. 서구와 같은 당국의 외출 금지에 이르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은 자주적으로 밖에 나가지 않도록 하고 있다. 고려대 박희수 교수는 이런 추진이 진행된 배경은 이천십오 년 메르스 감염이 확산되면서 삼십팔 명이 숨졌다는 점으로 당시 경험에서 의료, 행정, 사회, 심리에 이르기까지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를 찾아낸 결과라고 분석했다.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방심하지 말고 조금 오래 간다를 받아들이고 어, 각오하고 철저한 위생관리, 많은 사람이 있는 곳에 가지 않겠다라는 자습, 사람과 거리두기도 인내심 있게 해야 될 것 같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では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さよなら。